혼잣말을 하는 것이 건강한 이유. 1. 머릿속 난장판을 정리해준다. 머릿속은 늘 탭 24개 켜진 브라우저 상태죠. 생각을 말로 꺼내면 “아, 지금 내가 이걸 걱정하고 있었구나.” 하고 정확히 뭐가 문제인지 형태가 잡혀요. 혼잣말 정리된 메모 기능. 2. 감정 조절에 도움된다. 화났을 때 “잠깐. 지금 내가 화가 났네. 왜 그렇지?” 라고 말하면 감정이 바로 한 단계 내려가요. 이건 심리학에서 자기거리두기라고 부르는 기술이에요. 말로 표현하는 순간 내가 감정에 휘말리지 않고 관찰자 모드가 되는 거죠. 3. 자기 자신을 지지해주는 효과. “괜찮아, 이것만 하면 돼. 천천히 해도 돼.” 이런 혼잣말은 스스로한테 응원 보내는 거예요. 연구에서도 혼잣말로 스스로를 격려하는 사람은 스트레스 상황에서 심박과 긴장도가 확 내려갑니다. 결국 나한테 내가 멘탈 코치 해주는 셈. 4. 일의 효율이 올라간다. 예를 들어, 먼저 설거지하고 빨래 돌리고 그 다음에 나가야지 라고 말하면 우선순위가 잡힘. 특히 주의력 분산되는 사람들에게 엄청 큰 도움. ADHD 사람들 실제로 혼잣말 사용 많이 함. 5. 창의성이 좋아진다. 머리로만 생각하면 생각이 금방 막혀요. 근데 말로 꺼내면 새로운 연결이 생김. 생각이 공간으로 흘러나와야 아이디어가 확장됨. 그래서 결론. 혼잣말은 이상한 게 아니라 똑똑한 사람들 특징입니다. 진짜로. 사람들이 조용히 입 다물고 사는 이유는 혼잣말이 이상해서가 아니라 다른 사람 시선 때문일 뿐이에요. 조용히 혹은 작게라도 입으로 생각을 정리해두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머리도 덜 막힙니다.